입니다. 삼 라운드 공 울렸습니다. 자, 파고드는 카라스키아입니다. 왼쪽으로 피하고 있는 홍수환. 자, 원투 스트레이트 치는 홍수환입니다.
깊은 밤, 적막 속을 달리는 차 안에서 복싱 중계가 들려옵니다.
라이트 스트레이트, 레프트 레프트, 라이트
라디오에서 나오는 소리일까요?
라인 아웃. 홍수환이 기적적인 통쾌한 케이오승을 거두었습니다. 고국에 계신 동포 여러분 기뻐해 주십시오.
목소리의 주인공은 천안에서 알 사람은 다 안다는 택시 운전사인데요.
예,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예, 우리 미남 청년들이신데.
아, 감사합니다.
그가 손님들에게 제일 먼저 건네는 한마디.
혹시 스포츠 같은 그 관심이 있습니까?
아, 당연하죠.
예, 그 대한민국 축구팬 여러분 대단히 반갑습니다. 잠시 후에 우리 대한민국 대 유럽의 강호 포르투갈, 포르투갈 대 대한민국의 경기를 여러분께 중계방송 해드리겠습니다. 우리 대한민국의 선전을 기원하면서 애국가 일 절 다 같이 한번 불러주시겠습니까? 시작!
동해물과 백두산이.
자, 중앙 쪽으로 cutback 했습니다. 오르타 들어갑니다. 전방으로 길게 띄워줍니다. 자, 대한민국 진영, 자, 왼쪽 측면 쪽입니다. 아, 달롯이 빠르게 볼 뽑아냈습니다. 자, 골라인 쪽으로 침투해 들어갑니다. 오른발 슛! 슛! 아, 예, 안타깝게도 전반 오 분 만에 포르투갈의 선제골이 나오고 말았습니다.
아.
황희찬 박스 안쪽 들어갑니다. 오른발 슛! 들어갔습니다.
오, 필승 코리아!
오, 필승 코리아! 네. 자, 일 대 일
그의 택시를 찾은 손님들은 목적지까지 한순간도 지루할 틈이 없습니다.
골이 나와야만. 피케이 승부입니다.
간밤의 활기찬 중계 끝에 그가 맞이하는 아침 풍경은 조금 색다릅니다.
자, 원아웃의 주자는 일, 이 루입니다. 자, 골키퍼. 아, 잘 막아냈습니다. 드로잉 공격입니다.
식사하시면서, 식사하시면서, 식사하세요.
아, 에이티가 아.
아무도 못 말리는 그의 중계 열정.
그냥 화장실에서 하시던데요. <laughs> 네, 죄송해요. 화장실에서 볼일 보실 때? <laughs>
밤낮으로 중계 생각뿐인데다가 중계를 할 수 있는 곳이라면 어디든 찾아가는 스포츠 캐스터이기도 합니다. 어떤 종목의 중계든 바로 할 수 있도록 항상 연습에 여념이 없는데요.
자, 제사구 몸쪽 헛스윙.
매일 주요 경기를 챙겨보면서 발음도 어려운 외국 선수 이름과 포지션까지 모두 적어가며 머릿속에 차곡차곡 넣어둡니다.
바뀌었습니다.
이 노트는 상당히 오래되었습니다. 그 보면 저기 <laughs> 그 주요 장면들 또 기억에 남겨야 되니까 그래서 이제 정리를 하는 거죠. 한 번씩 중계가 좀 잘 된 표현, 아, 이런 경우에는 이런 멘트가 나가면 안 됐는데 하는 그런 부분들 이제 정리 조금 하면서 다음에는 내가 좀 더 좋은 멘트로 어, 그렇게 중계를 해야 되겠다.
그동안의 연습이 빛을 볼 시간. 육십 대 선수들로 구성된 지역 동호회 축구팀 경기를 중계하러 나선 건데요.
자, 오늘 중계방송할 때 좀 응원석에서 힘찬 파이팅 좀 외쳐주십시오. 예. 저 천안 실버팀이죠? 네, 맞습니다. 그 라인업 좀 정리해가지고 주십시오.
가고 있죠.
네.
그 레프트에는 구재환 선수인데 왼발이 상당히 능한 선수입니다.
네네.
그래서 공격 라인은 상당히 빠른 템포로 이루어질 수 있는 팀이다.
예.
아무리 작은 경기라도 중계에 임하는 자세만큼은 월드컵 못지않습니다.
어, 주장 누구? 아, 삼 번.
김삼영. 예, 김삼영.
돌발 상황도 넘기고 이제 모든 준비를 마친 강성문 캐스터.
예, 호두 실버 대 천안 실버, 천안 실버 대 호두 실버의 예, 친선 경기를 여러분께 중계방송 해드리겠습니다. 못 맞고 왼발의 슛 약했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자, 골키퍼 잘 잡았습니다. 자, 개인기 치고 들어갑니다. 자, 태클 시도 오른발 슛 들어갔습니다. 왼발 슛 골키퍼 측면 아, 들어갔습니다. 아,
선수들만큼이나 날아다니는 그의 생생한 중계 덕분에 오늘의 경기가 한층 더 특별해졌는데요.
가슴하게 잘 안았습니다.
아주 좋았습니다. 이게 저희들이 처음 이렇게 해설을 공차면서 해설 듣다 보니까 야, 진짜 새롭다 뭔가가.
일반 뭐 게스트보다 더 잘하는 것 같더라고요. 어, very good이요. Good.
오늘 그의 중계는 인생 후반전에 막 들어선 한 사람 한 사람을 주인공으로 만들어줬습니다. 다시 택시 운전석으로 돌아갈 시간. 장소를 옮겼을 뿐 그의 중계는 멈출 줄을 모릅니다.
쪽으로 길게 볼전환시킵니다. 우리 조규성 빠르게 들어갑니다만 수비수가 한 발 앞서서 외곽으로 볼을 걷어냈습니다.
그가 이토록 스포츠 중계에 푹 빠지게 된 건 언제부터였을까요?
라디오 방송을 들을 때죠. 아주 어릴 때 제가 초등학교 다닐 때 만화 가게인데 그런 데 가면 만화를 많이 보면 티비 볼 수 있는 그 뭐 좀 티켓을 하나씩 줘요. 그걸 받아가지고 임태근 아나운서가 복싱 중계하는 걸 제가 그때 봤습니다.
전국의 케이비에스 애청자 여러분 안녕하셨습니까? 퀴즈 열차의 여객 전무 임태근입니다. 지금으로부터 지혜의 퀴즈 열차가
고국에 계시는 동포 여러분 그동안 안녕하셨습니까? 뭐 이렇게 나가는 부분.
그러니까 뭐 시험 같은 건 안 봐보셨어요?
전혀 그런 걸 몰랐어요. 뭐 시험이 있는지도 모르고 뭐 성우 시험이 있는지도 모르고. 지금은 이제 택시 타면 아이 그 목소리 가지고 아저씨 뭐 뭘 해도 <laughs> 했을 텐데.
오늘도 그의 목소리를 들어주는 관객들을 손님으로 만납니다.
사장님, 저희 근데 도정동이에요.
아, 예, 괜찮습니다. 오늘 늦게 이렇게 가족들이 귀가하시는데 오늘 특별한 일이 있었습니까?
일 끝나고 이제 도, 두정동에서 작은 식당 하거든요.
네. 아, 근데 몇 학년이죠?
이제 사 학년이요.
아, 저는 혹시 <clears throat> 소가 된 게으름뱅이 아저씨라는 동화 아세요? 옛날 옛적 어느 시골 마을에 일도 하지 않고 빈둥빈둥 게으름뱅이 아저씨는, 여보, 다른 집의 남편들은 다들 일찍 일어나서 음, 아, 재밌게 들으셨습니까? 네. 아, 예.
훈훈한 이야기 덕분에 순식간에 집에 도착했습니다.
목소리 너무 좋으세요.
주례, 주례도 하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목소리 <laughs> 나중에 우리 아드님 크시면 제가 살아있으면 주례 한번 하죠. <laughs>
손님들도 새로운 추억을 선물로 받고 하루를 마무리합니다. 강성문 캐스터. 주로 화면으로 보던 경기를 오늘은 직접 가서 보기로 했는데요. 경기를 즐기는 방법이 다른 관중들과는 좀 다른 것 같죠? 가만히 보고만 있을 그가 아닙니다. 어김없이 중계 본능 발동.
음. 자, 일 회 초 공격 들어갑니다. 케이티 일 번 배정대. 자, 초구 들어갔습니다. 좋습니다. 자, 우익선상. 아, 자, 사 번 노시환. 자, 볼 카운트는 자, 투볼 원 스트라이크. 자, 사구째
아, 야구장에서 이렇게 경기 중계하시는 분은 처음 봤어요.
이쪽으로 오시라.
제가요?
예, 예. 잠시 마이크 앞에 모시고 말씀을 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한화 이글스 선수 가운데 가장 좋아하는 선수는
아, 제가 원래 하주석 선수를 되게 좋아해가지고 나왔죠?
오늘 이 경기, 아, 유격수, 아, 그렇습니다.
유격수로 오늘
칠 번 타자 유격수
중계를
아, 지금 심쿵하시죠?
네, 맞아요.
<laughs> 자, 자, 좌익수 정면, 자, 좌익수가 제자리에서 잘 잡아냈습니다. 공격을
유격수 김상수.
그의 인생 여정은 때론 굽이치고 덜컹거렸습니다. 캐스터의 꿈은 가슴에 품은 채 생계를 위해 영어 학원에서 아이들을 가르치기도 했었죠.
이제 시험에 많이 나오는 게 가정법 과거, 과거 완료거든요. If I were a bird, 만약 내가 새라면, 아, 하늘을 날 수 있을 텐데 월드컵 정도 불러주면 맛깔나게 중계를 한번 어, 잘해볼 수 있을 텐데 그것도 가정법입니다. <laughs>
강성문 캐스터의 꿈이 가정법에 머무르지 않았으면 합니다. 인생이라는 경기를 돌아봤을 때 오늘 하루가 멋지게 중계할 만한 하이라이트가 되면 좋겠네요. 강성문 캐스터가 꼭 한번 와보고 싶었던 곳, 케이비에스 스포츠국의 제작진이 그를 초대했습니다. 특별히 준비한 깜짝 선물도 있는데요.
어이구, 이 <laughs> 안녕하세요.
예, 예.
안녕하셨어요. 예, 예.
남북체육교류협회에서 주최하는 국제유소년 축구대회.
아, 그러면은
십 년 전 한 행사에서 만났던 한준희 해설위원과의 반가운 재회.
오른발 논스톱 슛 했습니다만 왼쪽 골포스트 살짝 벗어났습니다. 위...
네, 우리 수비가 기본적으로 마크를 잘하고 있었기 때문에 네, 골포스트를 벗어날 수가 있었죠.
아이, 그렇습니다. 네. 아이, 그렇습니다.
네.
시나리오입니다.
아니, 근데 요즘 축구 용어에 굉장히 밝으시네요. 네, 빌드업, cutback, 막 어, 유기적인 뭐 압박 수비 뭐 이런.
<laughs> 한준희 해설위원님의 좋은 해설도 많이 보고 있습니다.
아니요. <laughs> 하여튼.
<laughs> 예, 아무튼 반갑습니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제작진이 준비한 선물이 하나 더 있는데요.
네.
캐스터가 앉는 자리입니다. 이 자리에 앉아보세요. 요, 요런 데 와보셨어요?
처음이죠. 화려합니다.
강성문 캐스터를 위해 특별한 무대를 마련했습니다.
옆자리가 비어 있잖아요.
어, 또 깜짝 이벤트입니까?
강성문 씨, 안녕하세요. 제 목소리 들리시나요?
아, 예. 우리 임태근 아나운서 천구백오십 년대 중후반 중계방송 아나운서로서는 아주 독보적인 그런 존재였습니다. 목소리를 조금 흉내 내도 괜찮습니까?
네, 내주세요.
고국에 계시는 동포 여러분, 그동안 안녕하셨습니까? 비슷하게 들립니까?
네, 정말 비슷하네요.
고 임태근 아나운서와의 시공간을 초월한 중계, 지금 시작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임태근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케이비오 한국 시리즈 오 차전 케이티 트윈스와 케이티 위즈의 경기를 중계해드리겠습니다.
네.
자, 강성문 캐스터, 선수들을 좀 소개해 주시죠.
자, 일 번 타자 배정대, 이 번 김상수, 삼 번 황재균, 사 번 박병호.
첫 번째 이닝부터 긴장감이 감돕니다.
자, 일 회 초 성공으로 들어가는 케이티 위즈. 자, 높은 공 때렸습니다만 방망이 부러지면서 유격수 땅볼 오지환 일 루에 아웃.
양팀 모두 점수를 내지 못한 채 팽팽한 긴장감이 흐르고 있습니다.
네, 지금 영 대 영, 아직까지는 득점 없이 고영표 투수 사구 받아친 타구 오른쪽 깊숙한 곳으로 떨어집니다. 자, 타자 주자 박해민은 자, 이 루까지 들어갑니다.
아, 엘지 트윈스 팬들 그야말로 난리가 났습니다. 쳤습니다. 이 루 신문재 글러브 속에 빨려 들어가고 말았습니다. 자, 경기 끝났습니다.
엘지 트윈스가 이십구 년 만에 우승을 확정지었습니다. 여러분, 이 순간 잠실 야구장은 환호로 가득 찼습니다. 저는 오늘 강성무 씨와 함께 중계할 수 있어서 너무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예, 우리 임태근 아나운서도 정말 예, 멋진 중계방송 함께 호흡을 맞춰주셔서 예, 대단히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예, 오늘 중계방송 캐스터는 예, 천안에서 택시 운전을 하고 있는 예, 강승문 캐스터였습니다.
꿈을 꾸기 시작한 이후로 한 번도 캐스터가 아닌 적이 없었습니다.
자, 볼카운트 투앤원, 투볼 원 스트라이크. 자, 사구째 받겠습니다.
언제든 어디서든 그의 중계는 오늘도 계속됩니다.
자, 제사 구 밀어친 타구입니다. 우측으로 쭉쭉 뻗어갑니다. 자, 뒤로, 뒤로. 자, 큼지막한 타구입니다. 우측 담장, 우측 담장 넘어갔습니다. 우측 담장 넘어가는 끝내기 투런포가 나왔습니다.